여러분들, 어마무시한 일이 또 생겼습니다. 야, 이게, 야, 이거 보세요. 오야, 이게 또 레고에서 받은 제품인데 그 마인크래프트 제작 테이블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제가 진짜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? 최근에 저희가 이거 4주년 관련해서
15주년.
4명에게 주는 15주년 관련해서 4명에게 주는 거 있잖아요. <laughs> 4명이랑 4주년이랑 헷갈렸어. 죄송합니다. 4명한테 주는 거 이거 있잖아요. 이것 때문에 제가 그 마인크래프트가 좋아졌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찾던 와중에 내 현한테도 얘기했잖아. 이거 사려고 했었다고.
어, 맞아.
이게 신제품에 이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거 이쁘다. 나중에 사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갑자기 그그강. 근데 사실 저희가 그 레고를 정말로 조립하는 거를 좋아하지 리뷰 같은 거는 사실 저희가 전문가처럼 하지는 못해요. 그래도 최대한 레린이의 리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게 보면은 제가 옛날에 마인크래프트를 해본 적이 있어요. 그 엄청 무서운 괴물이 있어요. 그 괴물이 자꾸 쫓아와서 저 죽여가지고 무서워가지고 못했거든요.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있어요. 얘였던 것 같아. 얘랑 얘랑 이거 두 명이었던 것 같거든?
하얀색 괴물?
무서워. 되게 거기서는 막 이래 이러면서 막 쫓아와 계속 그랬던 기억이 있었는데, 여기가 제가 봤을 때 마을 같아요. 여기 다 분리가 돼요. 근데 이거를 이 마을을 다 합치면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너무 이쁜 거야.
오.
이게 딱 봤는데 그 우리 그 기다려보세요. 전 세계에 단 4개밖에 없는,
아니, 국내. <laughs> 야!
우주의 은하계에 단 4개밖에 없는 브라이트 광석입니다.
브릭라이트 광고에서
브릭라이트 광석입니다. 근데 이게 디자인이 또 비슷하잖아요. 이거를 저희가 지금 가보로 대대손손 물릴 예정이라 여기 위에 얘를 이렇게 올리면은 이 마을 밑에는 이 채구라는 도끼가 숨어있다라는
올려주는 곡괭이.
곡괭이가 숨어있다 라는 거를 알려줄 수가 있죠. 근데 일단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저거는 이제 우리 은하에 단 4대밖에 없어가지고 저희 집에 있긴 하지만 저거가 너무 탐나. 근데 가질 수가 없어. 그럴 때 필요한 게 테이블 접시. <laughs> 뭐지?
아니, 그래서 제작 테이블.
미안합니다. 제작 테이블. 넘버는 21265. 자, 한번 까볼게요. 이렇게 위에만 먼저 뜯어요. 이렇게. 와우. 자, 이게 비닐이 총 10번까지 있습니다. 1195piece.
너무 예쁘다.
다 만들었습니다.
너무 예쁘다.
너무 예쁘지?
응.
야, 이게 생각보다 엄청 작진 않잖아. 엄청 작진 않아. 그냥 뭐 적당하게 액세서리 용도로 이렇게 컴퓨터 위에나 서랍 위에다 올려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. 침대 머리맡 위나. 근데 이게 만들면서 느꼈던 건데, 요 캐릭터들 있잖아. 이게 그 1 곱하기 1 블럭 있잖아. 그걸로 이렇게 세 개로 이렇게 쌓아서 만든 거야. 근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니은자로 이렇게 돼 있는, 뭔지 알아 이거?
아, 아, 어, 알아.
이렇게 생긴 거야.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동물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야.
<laughs>
이게 너무 귀여워. 여기 이렇게 명패 위에 이렇게 올라가 있거든. 근데 이 명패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.
음.
이거를 바꿔줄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이 사용설명서에 나왔던 그 명패 그대로 저는 붙여놨고, 이게 이렇게 보관할 수도 있고, 이거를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빼고 이렇게 끼고 이 안에 있는 마을들을 다 빼서 앞에다 진열해 놓고 하는 건데, 이거 뺀 김에 지붕 뜯은 김에 보여드릴게요.
아,
오두막 이렇게 있고, 우리 그 브릭 라이트 광석 만들 때 발리 우리 신혼여행 만들었었잖아.
응. 맞아.
그것처럼 이렇게 해서 이 브릭으로 이렇게 표현한 거야. 이 냇가.
폭포인가?
그리고 이게 풀. 이게 뭔 줄 알아?
아, 어.
뭘 것 같아 이거?
뭘까?
선인장.
헐, 귀엽다.
선인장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. 이거 나무, 오두막 이렇게 있고.
응.
근데 이게 더 신기한 거는 이거 이렇게 빼. 그럼 여기 뭔가 미스테리한 공간 있잖아. 동굴 같아 내가 봤을 때.
진짜 미스테리야, 이거.
이걸 이렇게 빼. 하나하나 이게 다 빠지거든요?
뭘까, 이게? 진짜 무슨 동굴 같은 게.
그치? 아, 이게 뭔지가 궁금해. 이게 뭘까? 어쨌든 이게 여기 안에 맨 안에 들어가 있고 그 위에 얘가 올라가 있으면서 이렇게 얘가 둘러싸여 있어서 안 보이게끔 돼 있는 거야.
응.
이렇게 전시를 이렇게 해놓을 수도 있는 거야.
아, 오, 너무 귀엽다.
그치? 이게
아니, 미니어처들이 너무 귀엽네.
근데 나는 이렇게 전시하는 것보다 안에 그대로 있던 대로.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해서 여기 이거는 얼음인가?
그렇지 않을까?
눈 덮인 설산?
응.
하얀 설원? 털산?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보관하면은 진짜
예쁘게 보관을? 너무 귀엽다.
너무 이쁘다. 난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. 이 피규어들, 이 조그마한 거. 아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제가 진짜 사고 싶었던 거를 레고에서 이렇게 또 지원을 해줘가지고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만들면서 이런 마인크래프트를 몰랐었는데 이런 마인크래프트 세계 월드가 여기 한 곳에 다 들어있잖아. 블럭이랑 마인크래프트랑 뭔가 비슷하단 말이야. 이게 각진 네모여서. 그래서 뭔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마인크래프트도 좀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. 네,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거 우리 은하 안에 단 4대밖에 없는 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딱 끼면은 또 딱 돼요.
와! 너무 이쁘다. 헐, 진짜 귀엽다.
이렇게 이 마을 밑에는 이게 숨겨져 있다.
곡괭이. <laughs>
곡괭이. 그래서 사실 난 이것 때문에 이게 너무 사고 싶었던 거야.
아, 그래?
이렇게 놓으면 얼마나 예뻐. 이거는 사실 이게 없어도 이것만 놓고 딱 이렇게 나와. 딱 나와요. 너무 예쁘잖아. 안 예뻐?
이거를 살짝 돌려놓으면 될 것 같아, 이렇게.
응. 이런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으면 와, 진짜 전시 효과가 액자 무슨 아우 너무 너무 이뻐.
아!
아무튼 저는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저는 제 눈에 이쁜 레고만 사기 때문에 너무 마음에 듭니다.
오늘도 행복한 레고 잘 했어요?
오늘 너무 행복했습니다. 2시간 동안 하긴 했지만 너무 행복했습니다. 이제 다시 할 게 없어졌어요.
다음에도 잘 부탁드린다고 빨리 말해.
다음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조만간 레고 스토어 가서 또 왕창 살 예정입니다. 뭐 안 주셔도 제가 알아서 다 살 겁니다. 하지만 <laughs> 주신다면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하지만 안 주신다면 제가 사면 되죠? 그렇지만 주신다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안녕!